할렐루야, 찾아가는 설교 오혜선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제사 드리기를 마치매 왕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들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시간 살아계신 우리 주님 말씀을 통해서 인격적으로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제 함께 성령님의 임하심을 사모하면서 말씀을 듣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본문에는 히스기야 왕이 등장합니다. 히스기야는 국내외적으로 힘든 환경 속에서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외부적으로는 강대국이었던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집어삼켰고 국내적으로는 영적으로 아주 어두운 시기였습니다. 왜냐하면 히스기야의 아버지인 아하스가 우상을 극렬히 섬긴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아하스 왕은 어느 정도로 우상을 섬겼느냐? 여호와의 전에 기구들을 다 부숴버렸고 성전의 문을 아예 닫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성전 예배가 폐지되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이에 왕이 된 히스기야는 먼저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고 예배의 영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개혁을 단행합니다. 그 결과 우상으로 더럽혀진 성전이 다시금 깨끗해졌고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적극적인 동참으로 제사, 즉 다시 말하면 우리식으로 말하면 예배가 회복되었습니다. 성전 문까지 닫아버릴 정도의 악한 왕이었던 아하스, 그리고 그의 아들 히스기야, 참으로 대조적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의 아들인 므낫세도 히스기야와는 대, 히스기야와는 다 대조적으로 아주 악한 왕으로 평가됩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를 중심으로 놓고 볼 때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선한 왕으로 평가되지만 그의 아버지 아하스나 그의 아들인 므낫세는 유다 역사상에서 아주 악한 왕으로 평가됩니다. 참 이상하죠? 어떻게 그렇게 악한 아버지에게서 선한 히스기야가 나오고 또 선하다고 하는 히스기야에게서 므낫세와 같은 악한 아들이 나오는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생각할 때 자식은 부모를 닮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식은 부모의 모습을 보면서 자라기 때문에 가르치지 않아도 저절로 교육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아하스, 히스기야, 그리고 므낫세, 이 세 부자를 볼 때 교육이라는 것에는 한계가 있구나. 특히 믿음이라는 것은 단지 교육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 어떻게 하나님 앞에 악하기 그지없는 아하스에게서 선한 히스기야 왕이 나오고 또 선한 히스기야 왕에게서 악한 므낫세가 나오는가. 자, 이러한 것을 볼 때 믿음이라는 것은 교육만으로는 한계가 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다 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교육의 한계를 느낀다고 해서 자녀들에게 믿음의 교육을 하지 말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열심히 믿음의 교육을 하되 그러나 자녀들이 믿음을 가지는 것은 나의 교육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주시는 것이라는 인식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인식 가운데 부모로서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 기도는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기도가 아닌 생명을 건 기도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이라는 것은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생명을 걸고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법입니다. 어찌 되었든 히스기야는 왕이 되고 나서 닫혔던 성전문을 열고 다시 제사를 회복합니다. 이십구 절 말씀이죠. 제사 드리기를, 드리기를 마침에 왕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제사가 끝나고 히스기야 왕은 회중과 함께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백성에게 명령합니다. 삼십일 절 말씀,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자, 이 말은 제사를 통해서 정결해졌다는, 음, 정결해졌다는 뜻입니다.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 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자, 왕의 명령에 따라 백성들은 제물과 감사 제물을 가져왔습니다. 여기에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을 드릴 수 있는 조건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먼저 몸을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몸을 깨끗하게 한다는 것은 이 몸을 씻는 의식적 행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속죄제를 드려서 죄를 씻는 것까지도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어서 자신을 성결하게 한, 죄를 씻어서 자신을 성결하게 한 자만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죄가 있다고 해서 예물을 드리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죄가 있어도 감사 예물을 드릴 수는 있지만, 그러나 문제는 죄가 있는 자가 드리는 예물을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죄를 해결하지 않고 드리는 예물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가? 헛된 제물이고 또한 가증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고 이사야서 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리는 성도들의 봉사와 헌신에 있어서도 동일합니다. 삼십일 절 말씀 끝부분에 보면 이렇게 나오고 있죠. 회중이 제물과 감사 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번제물도 가져오니. 번제는 하나님께 헌신을 상징하는 제사입니다. 즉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드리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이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속죄제를 드려서 자신을 성결하게 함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이 순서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자신을 드리는 자는 먼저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인과는 함께 하실 수 없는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죄도 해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덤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은 물론이고 그가 하는 모든 일을 가증하게 여기실 것입니다. 비록 위대한 업적을 쌓았다 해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또 그러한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해도 제대로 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은 인간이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인간을 통해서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은 제 인간을 함께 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자 한다면 먼저 자신을 성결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어떠한 죄도 자리 잡지 않도록 아무리 작은 죄라 할지라도 회개를 통해서 제거하는 민감한 영성이 있어야만이 합니다. 그런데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을 보니까 가져온 제물이 얼마나 많은지 짐승의 가죽을 벗길 제사장이 부족할 정도라고 합니다. 제물을 잡고 가죽을 벗기는 일은 제사장들의 일이었죠. 그런데 제물은 많고 성결한 제사장 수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네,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 짐승들의 가죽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고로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음이라.
제사장이 부족해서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는 일을 누가 돕습니까? 레위인들이 도왔습니다. 레위 사람의 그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은 다른 제사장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기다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로 보건대 제사장들이 그 숫자가 부족하였던 이유는 진짜 그 제사장 자체의 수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제사장들이 자신을 성결하게 하는 일에 있어서 열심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인, 때문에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제사장들은 왜 스스로 성결하게 하는 일에 열심을 보이지 않았을까요? 아마도 제사장들이 아하스 왕의 그 통치하에서 레위인들에 비해 더 많이 우상 숭배에 가담하고 정치적인 영향을 많이 받은 까닭 때문일 것입니다. 사실 한번 우상 숭배에 깊이 가담하게 되면 거기서 빠져나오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는 마치 이단에 깊숙이 빠진 자가 거기서 빠져나오는 것이 쉽지 않은 것과 똑같습니다. 아무튼 본문은 레위인들이 스스로 성결하게 하는 일에 있어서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다고 함으로써 그들을 제사장보다 더 인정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의 제사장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께 기름을, 기름 부음을 받았던 그 받았던 직분인데 그들 역시 레위인이었지만 일반 레위인과는 구별되는 특별한 존재들이었습니다. 오직 그 제사장들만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었고 성소에 들어가 분향할 수 있고, 있었고 또 백성들을 위해 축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한 점에서 볼 때 제사장 직분은 일반 레위인 직분에 비해, 비할 때 말로 할 수 없이 영광스러운 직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귀하고 영광스러운 직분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른 사람에 비해서 더 인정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 직분이 귀하다고 해서 그 사람의 행위와 관계없이 더 인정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의 일을 레위인들이 한 것으로 보아서 하나님의 평가 기준은 무엇이냐? 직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행함, 성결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 안에도, 교회 안에도 여러 직분이 있습니다. 목사가 있고 장로가 있고 집사가 있습니다. 또 일반 평신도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님은 누구를 인정하실까요? 자, 직분이 아닌 성결한 자입니다. 성결해야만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일하시고 또한 그와 함께 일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슨 일인가 하시려고 할 때 가장 먼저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성결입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보면 알 수 있느냐 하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 요단강을 어떻게 건널 것인가 라는 문제가 절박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내가 도와줄 테니 헤엄칠 준비를 하라 라고 하지 않으셨죠. 자, 여호수아서 삼 장 오 절을 보니까 너희는 스스로 성결하게 하라. 자, 이 말씀은 요단강을 건너야 하는 여호수아의 그 절박함 앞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응답입니다. 성결하게 하라. 성결해져야만이 하나님께서 비로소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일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는 여러 가지, 여러 가지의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건강의 문제, 결혼의 문제, 사업의 문제, 또 진로의 문제, 그 어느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구하고 해결받기 원하지만 이에 대한 하나님의 첫 번째 응답은 무엇이냐? 스스로 성결하게 하라. 자, 사람들은 각자가 처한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전략과 방법을 찾느라고 바쁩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거룩의 문제입니다. 거룩함을 이루지 않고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것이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만약에 거룩과 성결을 이루지 못한 채 자꾸 자기가 원하는 목표 지향적으로만 나아간다. 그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거룩이 능력입니다. 이게 거룩이 어떤 능력이냐? 나를 통해 또한 내가 속한 공동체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 앞에 깨끗함, 성결함, 이보다 더 강력한 능력은 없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닫혀진 성전문을 열고 더럽혀진 성전 안을 깨끗하게 함으로 종교개혁을 일으켰다면 우리는 어떤 개혁을 일으켜야 하겠습니까? 우리 역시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해야 할 텐데 신약시대의 성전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믿는 나 자신 또한 믿는다고 하는 우리들의 공동체입니다. 주님 말씀하셨죠? 너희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하나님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성전을 더럽히면 내가, 즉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 내가 그를 멸하리라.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진정한 개혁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성전인 내가 나 자신을 성결하게 거룩하게 유지해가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움직이는 성전입니다. 건물이 아닌 나 자신이 성전입니다. 거룩이란 세상과 구별된 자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자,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지 않는 자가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말씀의 가치를 따라가는 자. 그래서 날마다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되는 사람, 이런 자가 성결하고 또한 거룩을 유지해가는 사람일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종에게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결의 영이라는 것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기도 생활을 해나가셔, 나가셔야 합니다. 또한 신앙생활을 해나가셔야 합니다. 만약 내 속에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다라는 열망이 없으시다면 아직 어린아이 수준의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앙이 자라고 성숙해지면 반드시 내 속에 쓰임받고 싶다라는 열망이 생깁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은 나이도 상관없고 배웠느냐 배우지 못했느냐도 상관없고 가진 것이 많냐 적냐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것에 영향 받으실 만큼 우리 하나님 무능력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나를 성결하게 깨끗한 그릇으로 만들어 놓기만 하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알아서 우리를 쓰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우리를 보내심은 아무런 목적 없이 그냥 세상에서 잘 살다가 천국에 와라 가 아닌 이 세상에서 나를 쓰실 목적이 있어서 보내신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 안에 쓰임받고 싶다는 열망이 생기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일이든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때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를 분명히 깨닫게 되고 인생의, 인생의 참된 의미, 기쁨 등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하니 하, 그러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말씀으로 정결하게 씻어주시고 주의 보혈로 씻어주셔서 성결한 자, 하나님께서 쓰시는 자들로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